얼마나 걸어온 걸까? 또 얼마나 더 가야 할까? 나 걸어온 길 뒤돌아보며 내 앞길 그려보네. 주를 믿노라고 닮겠노라고 주 말씀 따라 살겠노라고 수없이 고백했고 또 고백하며 다짐 또 다짐해온 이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가길 기도해. 지나온 내 삶이 나의 신앙이 내일의 나를 지킬 수 없기에 또다시 말씀 앞에 또 말씀 앞에 내 삶을 내려놓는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1월 18일 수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미가의 우상. 본문 사사기 17장.
제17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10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사사기 17장부터는 성경의 초점이 사사에서 백성들에게로 바뀝니다. 성경은 그들의 삶을 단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통치하는 영원한 왕 하나님을 버리고 대신 그 자리에 자신들을 올려놓은 인간 중심의 세대가 된 것입니다. 현대가 추구하는 인간 중심의 시대, 휴머니즘의 시대가 된 것입니다. 미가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때문에 저주하고 돈으로 우상을 삼고 돈으로 제사장을 샀습니다. 이들이 돈으로 축복을 사려고 애를 쓰는 가정입니다. 또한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 우상을 숭배하는 의식과 혼합하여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같이 말하고 우상을 만들 돈을 내고 하나님께 드린 것 같이 하는 것을 보면 분명 어떤 것이 참된 신앙생활인지조차도 배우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마치 중세의 부패한 카톨릭 교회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잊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소견대로 하나님을 섬긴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이런 신앙이 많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이러이러하신 분이야. 내가 생각하기에 교회는 이래야 해. 내가 생각하기에 믿음은 이런 거야. 성경을 부지런히 읽지도 않습니다. 여기저기서 들은 잡다한 말들과 자기 생각을 조합해서 나름대로 내가 복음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도 나름의 확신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경을 가르쳐가면서 권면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훗날 주님 앞에서 나는 잘 몰랐다고 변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영적인 무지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금주 암송 말씀. 베드로전서 2장 11절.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전서 2장 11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얼마나 걸어온 걸까? 또 얼마나 더 가야 할까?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나 걸어온 길 뒤돌아보며 내 앞길 그려보네. 주를 믿노라고 닮겠노라고 주 말씀 따라 살겠노라고 수없이 고백했고 또 고백하며 다짐 또 다짐해온 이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가길 기도해. 지나온 내 삶이 나의 신앙이 내일의 나를 지킬 수 없기에 또다시 말씀 앞에, 또 말씀 앞에 내 삶을 내려놓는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가길 기도해. 내일도 주 앞에 서 있길 기도해.